일단 롤에 대한 기본 개념은요, 간단히 설명하도록 하죠. 지금 하고 있는 건 소환사의 협곡이라는 것이고요. 대충 맵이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생겼어요. 여기가 되든 여기가 되든 어딘가 둘 중에 하나는 누군가의 본진이 될 거예요. 여기를 top이라고 하고요. 여기가 mid, 여기가 bottom이라고 해요. 혹은 bot이라고도 해요. 왜냐하면 bottom 앞글자 3개를 따서 롤 <laughs> 1타 강사 이렇게 이제 얘기를 하고요. bottom은 보통 이제 2명이 가고요. mid 1명, top 1명, 그리고 여기저기 돌아다니는 jungler가 있어요. 정글 1명, 이렇게 해가지고 총 5명이 싸워요. top, mid, bottom을 라인이라고 하는데 요 라인을 조그만한 애들이 막 와서 걸어 다닙니다. 우리 팀 꼬맹이들이랑 적팀 꼬맹이들이랑 이런 것들이 막 와요. 이거를 minion이라고 해요. 얘를 막타를 치면은 돈이 나와요. 그래서 최대한 막타를 많이 치는 게 중요해. 막타 치는 거를 용어를 CS라고 해요. CS를 많이 먹는 게 중요하죠. 그래야 돈이 많아야 아이템을 상대방보다 빨리 얻을 수가 있을 테니까. 살인을 하면 골드가 나오는 게임이 있다? 그건 사람을 죽여도 돈은 뺏을 수 있잖아. 처음에는 이제 서로 라인을 유지를 하면서 밀기도 하고 당기기도 하는데, 당기는 이유는 뭐냐면 우리가 적을 대하기가 힘들 때 포탑이 중간중간에 있는데 적이 있으면 자기 사정거리 안에 들어오면은 공격을 해줘요. 그래서 일부러 여기 포탑 근처에서 싸우는 거는 우리가 좀 더 공격을 유리하게 가져가려고 하는 것도 있고, 밀고 올라가는 거는 빨리 치고 여기 적진 안에 빨리 들어가려고 하는 거예요. 이제 상황에 따라 라인을 당기기도 하고 라인을 밀기도 하고 그런 식으로 하다가 중간중간에 이제 정글러가 한 번씩 어딘가를 다닙니다. 보고 bottom이 좀 유리한데 bottom 가가지고 좀 도와줘야 되겠네? 그러면 bottom으로 가요. 그러면 여기는 원래 2명 2명인데 2대 3이 되겠지? 그러면은 얘네들이 질 수도 있겠지? 얘네 후다닥 치고, 그러면 애들은 집에 있잖아요. 집에서 생성되는 시간이 있어요. 레벨이 오를수록 생성될 때, 리젠 될 때 시간이 더 오래 걸려요. 그러면 그만큼 CS도 못 먹고 아무것도 못 하잖아요. 그렇게 이제 유리한 포지션을 가져가게끔 하는 거예요. 정글러는 전체적으로 맵을 다 보면서 내가 어디로 가야 애들이 유리하게 가져갈 수 있는지 도와주러 가는 편이에요. 도와주러 가는 걸 갱이라고 해요. 근데 도와주러 와가지고 죽잖아요. 그러면 갱을 실패했다고 하고요.
혼나요. <laughs> 적 키워줬다고 혼나요. 괜히 와가지고 이기지도 못할 거 와가지고 죽어가지고 레벨만 높여주고 갔다고 그러면 혼나. 그래서 잘 보고 함부로 막 껴가지고 야 2대3이다 우리가 이길 거야 이러고 하는 게 아니라 적 레벨이나 템을 잘 봐가면서 아 우리가 이길 수 있을까? 그러면 그때 이제 들어가가지고 도와주고 해야 돼. 1대3을 했는데 1이 이길 때도 있어요. 그 사람이 레벨이 높거나 템이 좋거나 그러면 혹은 컨도 좋고 그러면은 혼자서 pentakill 이런 것도 해요. 그래서 잘못 가서 죽으면은 욕먹어요. 그래서 이제 용어가 나오죠. 만약에 top이 지지리 못해가지고 top이 자꾸 밀려. 그러면 우리 쪽에서 자꾸 여기를 지원을 가줘야겠지. 그러면 top 차이라고 하고요. 중간에 mid가 자꾸 밀린다. 그러면 mid 차이. <laughs> 그 다음에 여기 bottom 못하면은 이제 원딜이랑 서폿이 있는데 원딜은 원거리 딜러 그리고 서폿은 서포터를 얘기하는 건데 원딜이 못하면 원딜 차이, <laughs> 서폿이 못하면은 서포 차이 이렇게 얘기를 해요. 인게임에서 pentakill 본 적 있냐고요? 네. <laughs> 있어요. 그 다음에 mid는 좀 많이 힘든 포지션이기도 해요. 왜냐하면 적도 정글러가 있을 거기 때문에 혹은 top이나 bottom에서도 자기 쪽 라인을 밀고 라인에서 할 게 없어. 그러면 갑자기 mid 치러 가요. bottom에서 top까지 가는 건 너무 멀잖아. 그래서 가까운 mid를 치러 갑니다. 그러면 혼자 1대2가 되거나 1대3 혹은 정글까지 끼면 1대4까지도 돼요. top에서도 갑자기 심심하면 놀러오고 bottom에서도 심심하면 놀러오고 그래서 mid가 정말 정말 map을 잘 봐야 되는 라인 중에 하나예요. 기적같이 이기는 1대4. <laughs> 그럴 수도 있어. 1대4인데 얘가 이길 수도 있어. 대충 이런 개념이에요. 그리고 캐릭터를 이제 챔피언이라던가 챔프라고 줄여서 얘기하기도 하는데 마법을 쓰는 애가 있고 물리적인 데미지를 주는 애가 있고 탱커도 있고 암살자도 있고 여러 가지들이 있기는 해요. 5명이 한꺼번에 mid 가서 때려잡고 상대 본진 다 털어먹으면 안 돼요? 이게 여기도 다 중간중간에 포탑이 있어. minion들이 계속 온단 말이에요. 그러면 5명이 여기를 미는 거는 시간이 좀 걸려요. 우리 팀은 CS를 못 먹어갖고 돈도 없고 장비도 없고 경험치도 5명이 있으면 5명이 나눠 먹는단 말이에요. 그러면 우리 애들은 못 크고 있는데 다른 데는 경계하는 라이너가 없으니까 여기서는 애들이 막 엄청 크고 있을 거란 말이에요. 경험치랑 돈이랑 어마어마하게 먹고 있을 거예요. 그러면 나중에 애들이 우리가 밀고 있는 동안에 애들이 커가지고 템 다 구해서 오면 우리가 밀려요. 뚫고 갈 수가 없어. 포탑이 엄청 세요. 포탑한테 까불면 안 돼요. 우리 체력이 이만큼 있잖아? 그러면 포탑이 한 대 때리면 막 이만큼 깎여. 한 4대 맞으면 죽지 않나? 체력 적으면 2대 맞으면 죽는다고? 한타도 설명해주세요. 한타가 뭔데?
롤린이었잖아. 롤린인데요? <laughs> 나 아직 2주도 안 됐어. <laughs> 한타 5대5 맞짱이 한타야? 한타 팀싸움이 한타야? 아, 그리고 제일 처음에 인베라는 용어도 있어. 인베가 뭐냐면 처음에 이제 정글에 보면은 이렇게 용도 있고 여기 용 리젠되는 자리, 정글에도 몹이 있고 정글 몹이 너무 세니까 초반에는 이제 뭐 보통 여기 bottom 쪽이라던가 아니면은 top 쪽에 여기 있는 애를 먹을 거면 top이 가서 도와주고 여기 있는 애를 먹을 거면 여기 bottom에 있는 애들이 가서 도와줘요. 그래서 몇 대 때리다가 이제 라인에 복귀를 한단 말이야. 어차피 미니언들이 오는데 시간이 걸리니까. 근데 그거를 어차피 우리 팀도 하고 상대 팀도 한단 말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상대 팀도 여기에 이렇게 잡으러 가고 가운데 이렇게 무슨 강 같은 게 흐르는데 여기서 넘어오는 거예요. 혹은 여기 중간에 만나서 애들이 싸우는 거야. 제일 처음에 5명이 다 우르르 가가지고 어차피 애들 여기 잡을 거 아니까 가가지고 일단 한 명 죽이고 시작하자 이러면 경험치도 받고 돈도 받고 애가 리젠되는데 다시 복귀하는데 시간이 걸리니까 여러 가지로 이득이에요. 그래서 초반에 다 몰려가가지고 때리는 거를 인베라고 해. 그랩류나 CC 있는 쪽이 가거나 오는 거이. 이니시가 뭐예요? 모르는데. <laughs> 우르르 몰려간다니 깡패네요. 맞아요. 깡패예요. 이니시 뭔지 몰라요. 제가 모르는 용어를 말씀하신 분들은 정리해서 투게더에 올려주십시오. <laughs> 숙제다요. Initiating. 한타 싸움 거는 거. 이니시라고 해서 상대방 진영을 흐트러 놓아서 팀이 싸움에 들어갈 수 있도록 하는 거임. 나는 처음에 애들이 1렙 차이 나는 게 되게 별거 아니라고 생각했거든요. 근데 그 1렙이 되게 커요. 스킬을 하나 더 배우냐 못 배우냐 차이도 있고, 템도 최종템을 코어라고 얘기를 하는데 이 코어를 몇 개 가지고 있느냐에 따라서도 코어가 아니더라도 템에서 차이가 나버리면 아무리 내가 풀피고 상대방은 반피였다고 하더라도 내가 순삭당하기도 해. 상대방이 반피길래 레벨이나 템 안 보고 쟤는 잡을 수 있겠다 이러고 가는데 나 순삭당하고, 아니면은 반피도 아니야. 한 3분의 1 남았는데도 내가 순삭당하고, 혹은 나는 한 반피도 안 남았는데 상대방이 풀피였어. 근데 레벨을 보니까 나랑 레벨이 2 차이가 나고 코어템도 내가 훨씬 많은 거예요. 이 사람이 너무 못 큰 거야. 그러면은 그냥 평타로 때려도 얘 죽어요. 스킬 안 쓰고 평타로 때려도 얘 몇 대 맞으면 죽어.
스킬 개수나 상대 핵심 스킬 등도 알아야 피함. 그래서 좀 어려운 거죠. 챔프가 한두 개가 아니다 보니까 내가 많이 만나게 되는, 뭐 예를 들어서 bottom이라고 하면은 원딜이랑 서포트 정도만 알아도 최소한 어느 정도 이제 알고 피하고 주고받고 할 수가 있긴 한데, 만약에 모르면은 맞아야지 뭐. 대충 요런 게임입니다.